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공장주로 살자 백세공장주TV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회억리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42번 국도에 인접한 계획관리지역에 소재한 공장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물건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회억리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이천 마장 택지개발지구와 가까워서 차량으로 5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으며 42번 국도 근처의 계획관리지역 내에 소재한 공장입니다. 6m 도로에 접해 있어 공장으로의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영동고속도로 덕평IC까지 3.6km 거리에 있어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하며 왕복 4차선 도로인 억만리로까지 100m 거리로 물류 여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본 물건은 공장용지, 대지, 도로 지분 합계 3필지와 3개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장용지 7123㎡, 대지 500㎡, 도로 지분 294㎡, 합계 7917㎡입니다. 건물은 가동, 나동, 다동의 총 3개동으로 건축면적 1860.07㎡, 연면적 2262.08㎡를 건축하였습니다. 지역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17년 11월 28일입니다. 마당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 공장 내부는 에폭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공장의 층고는 9.7m이고 계약 전력은 250kW이며 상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가구 제조 공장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마당 또한 넓어서 적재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대형 트레일러, 컨테이너 차량 등이 진입이 가능하며 제품 출하에 유리합니다. 수도권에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지역의 공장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회억리의 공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